남다른 졸림 포인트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게 막 그때 뭐였더라? 말 타고 하는 그런 빌드 했었던 것 같은데 되게 마지막 시즌이었나? 뭐였지? 업데이트 안 한다고 했던 마지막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사실 진짜 얼마 만에 참 정말 정말 할 게 없어서 했거든요. 나쁘지 않았어. 괜찮았어. 뭔가 욕구도 있고 원시고대를 먹고 싶다는 막 욕망에 불타올라서 열심히 해야지 하고 했는데 그 다음날부터 이상하게 <laughs> 손이 안 가. 어느 순간 갑자기 제가 안 하는 걸 느끼셨을 건데 좀 그랬습니다. 아니 이거 왜 나중에 굴러? 되게 웃긴다. 땡길 거야? 늦었지롱. 음흠. 안 가지롱. 아 이제 지겹다 진짜. 이게 뭐라고 해야 돼? 약간 보스전이 지겨워 이제. 이 억까도 더럽고 진짜. 사실 저는 억까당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진짜 패링한 다음에 이런 패턴이야. 내가 못 피해서 맞는 건 뭐라고 안 하거든요. 근데 굴렀는데 안 굴러져. 분명히 안 맞는 타이밍인 거 확인하고 계속 사용을 했던 건데 이유를 알 수 없게 맞아. 왜? 다행이다. 와, 내가 갈게. 안 맞지롱. 스태미나, 스태미나. 자, 때려. 팽. 근데 더 맞자?
쫓아가. 겁나 쫓아가. 아이, 겁나 쫓아왔는데. 아, 진짜. 아, 너 그거구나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일로 갈까요? 야, 나 일로 간다? 아, 젠장. 와, 일로 온다고? 아, 안 보여, 안 보여. 야, 이거 엄청, 엄청 두드려 맞는데? 아, 진짜. 야, 너 죽어, 그러다가. 와! 헐! 너 그러다 죽어! 써. 아하. 어. 아, 이렇게 <laughs> 허무하게, <laughs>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다고? 엔딩을 좀 구경해 봅시다. 저 무슨 엔딩일까, 이게?
Lord Brother,
아, 이상하게 소름 돋아, 여기 볼 때마다 이런 거.
I'm going to be a god.
아니, 왜 여자처럼 옷을 입는 거야?
If we honor our part of the vow, promise me you'll be my consort.
어, 이상하게 소름 돋네요.
I'll make the world a gentler place.